우리 나이에도 이런 욕구가 있다는 게 부끄러운 일일까요? 40년 전과는 모든 것이 달라졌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이런 정보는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어요. 마치 우리 나이에는 성적 욕구가 없어야 하는 것처럼 사회가 침묵하고 있었죠. 서울에 사는 74세 최순자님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남편과 사별 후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지만 그는 설렘과 동시에 혼란을 느꼈습니다. 놀라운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서울대학교 노년의학 연구팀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년층 중 83%가 성적 욕구가 여전히 있지만 78%는 적절한 정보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밝힌 건강한 성생활의 놀라운 효과입니다. 만족스러운 성관계를 유지하는 노년층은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63% 낮고 우울증 발생률이 48% 감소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파트너와의 친밀감을 크게 향상시키는 소통기술, 노화에 따른 신체 변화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서로의 만족도를 높이는 실질적인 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노년 커플들이 경험하는 통증이나 불편함을 해소하는 실용적인 방법들은 여러분의 성생활을 완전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정보들은 단순히 성관계의 질을 높이는 것을 넘어 전반적인 관계의 개선, 자존감 향상, 그리고 실제 건강 지표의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을 실천한 노년 커플들은 평균 수명이 3에서 5년 더 길어지는 놀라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빠르고 정기적으로 이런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노년의 성관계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매너와 에티켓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노년기 성생활에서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신체적 변화입니다. 이 변화들을 알고 적응하는 것이 만족스러운 성관계의 첫걸음입니다. 남성의 경우 60대부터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면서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젊었을 때는 단순한 생각이나 시각적 자극만으로도 빠르게 발기가 되었지만 노년기에는 직접적인 신체 접촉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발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고 강도와 지속시간도 감소합니다. 서울대 병원 연구에 따르면 70대 남성의 약 65%가 이러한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사정과 오르가즘도 변화합니다. 사정감이 약해지고 정액의 양도 감소합니다. 또한 사정 후 회복 시간이 크게 늘어나 24시간에서 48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는 성기능 장애가 아닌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질 변화가 두드러집니다. 질벽이 얇아지고 탄력이 감소하며 윤활액 분비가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 성관계 시 통증을 경험하는 여성이 많습니다. 연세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여성의 약 78%가 질건조증을 경험하며 이 중 절반 이상이 성관계 시 중등도 이상의 통증을 느낍니다. 여성의 성적 흥분 단계도 변화합니다. 클리토리스와 질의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오르가즘에 도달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오르가즘의 질적 측면에서는 오히려 더 깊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는 여성들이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만성질환과 약물의 영향도 중요합니다. 고혈압약 중 베타차단제와 이뇨제는 발기 기능과 성욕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항우울제 계열 약물은 성욕 감소와 오르가즘 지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신경 손상으로 인해 남녀 모두의 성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약물 관련 성기능 문제가 있다면 절대 자의적으로 약물 복용을 중단하지 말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대부분 약물 변경이나 용량 조절로 개선이 가능합니다. 노년기에는 발기보조제 사용이 흔합니다. 비아그라, 시알리스 같은 약물들은 효과적이지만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질산염 계열 심장약과 절대 함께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 약물들은 성욕 자체를 증가시키지 않으며 성적 자극이 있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의 질건조증은 윤활제 사용으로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수용성 윤활제는 성관계 직전이나 도중에 사용할 수 있으며 실리콘 기반 윤활제는 지속시간이 더 깁니다. 심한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저용량 질내에스트로겐 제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관절염, 허리 통증 등 근골격계 질환이 있는 경우 체위 선택이 중요합니다. 측면 자세는 관절의 부담이 적어 많은 노년 커플에게 적합합니다. 베개나 쿠션을 활용하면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온찜질이나 따뜻한 샤워로 성관계 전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노년기에는 성적 반응 시간이 느려지므로 충분한 전희가 필수적입니다. 젊었을 때보다 두세 배 더 긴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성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탐색하는 과정을 즐기세요. 마지막으로 성관계의 정의를 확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삽입 중심에서 벗어나 마사지, 애무, 구강성교, 성인용품 활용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서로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은 노년 커플들이 이러한 다양한 방식을 통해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 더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신체적 변화를 이해했다면 이제 이에 대해 어떻게 파트너와 소통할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노년기 성관계에서 만족도를 높이는 두 번째 핵심 요소는 바로 솔직한 소통입니다. 몸이 변화하는 시기일수록 파트너와의 열린 대화는 더욱 필수적입니다. 많은 노년 커플들이 성에 관한 대화를 나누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평생 이런 주제를 터부시하며 자라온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연구 결과는 분명합니다. 연세대학교 심리학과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성생활에 대해 정기적으로 대화하는 노년 커플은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성적 만족도가 73% 더 높았습니다. 성관계 전 기대와 선호도에 대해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어떤 접촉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방식으로 해보면 어떨까요? 와 같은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화는 어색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러워집니다. 비언어적 신호를 읽고 반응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호흡의 변화, 근육 긴장도, 얼굴 표정 등은 파트너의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노년기에는 통증이나 불편함이 갑자기 생길 수 있으므로 이러한 신호에 더욱 민감해야 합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편안한가요? 와 같은 간단한 질문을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배려의 표현일 뿐 아니라 파트너에게 자신의 상태를 표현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속적인 동의 확인은 상호 존중의 기본입니다. 성관계 중 통증이나 불편함이 있을 때 이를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은 노년층, 특히 여성들은 파트너의 기분을 망치지 않기 위해 통증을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는 장기적으로 성관계에 대한 부정적 연상을 만들어 성욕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통증을 표현할 때는 나 중심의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당신이 너무 거칠어요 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와 같이 표현하면 파트너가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약물 사용에 대한 솔직한 대화도 중요합니다. 발기부전 치료제나 호르몬 대체 요법 등을 사용한다면 이에 대해 파트너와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약물 효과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를 갖게 하고 약물 사용 시기를 함께 계획할 수 있게 합니다. 성적 욕구의 불일치는 노년기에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한쪽은 여전히 활발한 성생활을 원하는 반면 다른 쪽은 관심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비난이나 거부로 해석하지 말고 솔직하게 대화하며 타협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성생활에 대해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성관계 직후가 아닌 편안한 시간에 우리의 성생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와 같이 열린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성적 욕구나 선호도는 시간에 따라 변할 수 있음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 좋아했던 것이 지금은 달라질 수 있으며 이는 완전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성에 관한 대화가 어렵다면 책이나 기사, 영화 등을 함께 보며 대화의 물꼬를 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와 같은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소통이 중요하듯 서로의 건강과 위생을 배려하는 건 역시 노년기 성관계에서 필수적인 매너입니다. 노화에 따라 면역력이 저하되고 감염에 더 취약해지기 때문에 위생관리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 건강 문제와 직결됩니다. 개인 위생관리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에티켓입니다. 성관계 전 샤워는 청결함을 유지할 뿐 아니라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 촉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체취가 변할 수 있고 피부주름 사이나 생식기 주변의 세균 증식이 쉬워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구강 위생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치주 질환은 노년층에게 흔한 문제이며 이는 구강 접촉 시 세균 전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올바른 구강 관리는 키스와 구강 성교 시 파트너를 배려하는 기본 매너입니다. 성관계 후 배뇨는 특히 여성에게 중요합니다. 요도가 짧은 여성은 성관계 후 방광염 발생 위험이 높으며 노년기에는 이러한 위험이 더욱 증가합니다. 성관계 후 30분 이내에 소변을 보는 것은 요로 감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남성도 성관계 후 배뇨를 통해 요도 내 세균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매개 감염병에 대한 인식과 예방도 중요합니다. 많은 노년층이 임신 위험이 없다는 이유로 콘돔 사용을 간과하지만 성매개 감염병은 모든 연령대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년층의 성병 감염률이 지난 10년간 3배 증가했습니다. 새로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는 콘돔 사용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성매개 감염병은 증상 없이도 전파될 수 있으며 노년층은 면역력 저하로 감염 시 더 심각한 합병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성건강 검진도 중요합니다. 남성은 전립선 검사, 여성은 부인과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새로운 파트너와의 관계를 시작했다면 성병 검사를 받는 것이 서로를 배려하는 방법입니다. 성관계에 사용되는 보조도구의 위생관리도 필수적입니다. 윤활제, 성인용품 등은 사용 전후로 철저히 세척해야 하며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적절히 보관해야 합니다. 수용성 윤활제는 오일 기반 제품보다 감염 위험이 낮고 세척이 용이하므로 더 권장됩니다. 약물 사용에 관한 에티켓도 있습니다. 발기부전 치료제와 같은 약물을 사용할 경우 정확한 용량을 지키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특히 심장 질환이 있거나 질산염 계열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발기부전 치료제와의 상호작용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알코올과 같은 기분전환 물질의 적절한 사용도 중요합니다. 소량의 알코올은 긴장을 풀어주지만 과도한 음주는 성기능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알코올 대사 능력이 감소하여 적은 양으로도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 관리도 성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등은 적절히 관리되지 않으면 성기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약물 복용 준수는 파트너와의 성생활을 위한 기본적인 자기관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관계 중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 성행위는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흉통, 심한 호흡곤란, 어지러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활동을 중단하고 필요시 의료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위생과 건강에 대한 배려는 단순히 불쾌함을 방지하는 차원을 넘어 서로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매너입니다. 위생과 건강을 배려했다면 이제는 서로의 프라이버시와 경계를 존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년기 성관계에서도 개인의 존엄성과 사생활 보호는 매우 중요한 가치입니다. 파트너의 신체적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 변화에 대한 자의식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주름, 처짐, 반점 등 노화의 흔적에 민감해질 수 있으므로 파트너가 불편해하는 부분을 노출시키거나 지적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옷을 벗는 과정이나 특정 자세에서 파트너가 불편함을 표현한다면 이를 존중해야 합니다. 성관계에 대한 외부 공유 시 상호 동의가 필수적입니다. 친한 친구나 가족에게도 파트너와의 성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공유하기 전에 반드시 파트너의 동의를 구해야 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성생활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 더 강할 수 있어 이러한 정보 공유가 더 민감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프라이버시도 중요한 이슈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보편화된 현대사회에서 노년층도 친밀한 메시지나 사진을 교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개인적인 내용은 철저히 보호되어야 하며 파트너의 동의 없이 저장하거나 공유하는 것은 심각한 신뢰 위반입니다. 특히 사진이나 영상은 절대 파트너의 명시적 동의 없이 촬영해서는 안 됩니다. 성적 선호도와 경계에 대한 존중도 필수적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편안하게 느끼는 성적 활동의 범위가 있습니다. 파트너가 특정 행위나 접촉에 불편함을 표현했다면 이를 설득하거나 강요하지 않고 즉시 존중해야 합니다. 아니요라는 대답은 언제나 존중받아야 하며 이는 오랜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 구성원, 특히 성인 자녀와의 경계 설정도 중요합니다. 많은 노년층이 자녀나 손주와 함께 살거나 자주 방문을 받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생활과 관련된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 공간을 확보하고 성인용품이나 관련 약물을 적절히 보관하며 필요시 문을 잠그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동거 상황에서는 성관계 시간과 장소에 대한 상호 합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가 방문할 때는 적절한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는 모두의 불편함을 줄이고 건강한 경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양원이나 요양시설에 거주하는 경우 프라이버시 확보가 더욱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직원들과 솔직하게 대화하고 가능한 프라이버시 옵션, 예를 들어 방문 시간 조정, 방해 금지 표시 등에 대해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현대적 요양시설들은 거주자의 성적 권리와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관계나 경험에 대한 프라이버시도 존중해야 합니다. 새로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과거 성경험에 대한 일반적인 대화는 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지나치게 상세한 질문이나 비교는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배우자를 잃은 경우 고인과의 관계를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적 대화나 접촉의 시간과 장소에 대한 배려도 중요합니다. 공공장소에서의 지나친 애정 표현이나 부적절한 성적 대화는 파트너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상황과 장소에 맞는 적절한 행동을 선택하는 것이 성숙한 성인의 매너입니다. 프라이버시와 경계를 존중하는 것은 파트너와의 신뢰를 강화하고 더 편안하고 안전한 관계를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프라이버시 존중에서 더 나아가 노년기 성관계에서는 감정적 배려가 특별히 중요합니다. 신체적 변화만큼 감정적 필요와 취약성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첫 번째 감정적 배려입니다. 노년기에는 성적 흥분과 반응이 느려지므로 서두르는 것은 파트너에게 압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성의학 연구팀에 따르면 노년 커플의 성관계 만족도는 실제 성행위 시간보다 전후의 친밀한 교감 시간과 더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외모나 신체에 대한 긍정적인 언어 사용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된 몸에 불안감을 느낍니다. 파트너의 신체에 대한 진심 어린 칭찬은 자신감과 성적 만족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름, 처짐 등 노화의 흔적에 대해 부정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과거 파트너와의 비교는 절대 피해야 할 감정적 실수입니다. 전 배우자나 이전 연인과 현재 파트너를 비교하는 발언은 깊은 상처와 불안감을 줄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사별 후 새 관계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고인이 된 배우자와 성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현재 파트너의 감정을 존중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감정적 안정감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성기능 변화로 인한 불안감이 클 수 있습니다. 파트너가 실수하거나 기대에 미치지 못했을 때 비난하는 것은 심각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대신 괜찮아요. 우리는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와 같이 지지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유머와 가벼움을 유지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성관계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순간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함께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중요합니다. 일상에서의 감정적 친밀감도 성생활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에 최소 6번의 긍정적 상호작용 칭찬, 감사, 하루에 최소 6번의 긍정적 상호작용, 예를 들어 칭찬, 감사, 애정 표현 등을 나누는 커플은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성생활 만족도가 현저히 높다고 합니다. 성적 욕구의 불균형을 다루는 방식도 중요합니다. 한쪽이 다른 쪽보다 더 자주 또는 덜 자주 성관계를 원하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노년기에는 이러한 차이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거절을 개인적인 거부로 해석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거절할 때도 당신을 원하지 않아가 아닌 오늘은 피곤해서 다른 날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같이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까지 논의한 원칙들을 실제 상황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노년 커플들이 경험하는 일반적인 문제들과 그 해결책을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72세 김기수 씨는 전립선 수술 후 발기 기능이 저하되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지만 성관계에 대한 불안감으로 파트너와의 접촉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는 파트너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기로 결정하고 자신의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파트너는 이해와 지지를 보여주었고 함께 비뇨의학과 전문의를 찾아 다양한 치료 옵션을 알아보았습니다. 삽입 중심의 성관계에서 벗어나 다양한 형태의 친밀감을 탐색하며 성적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문제는 의학적 도움을 구하고 성관계의 정의를 확장하며 파트너와 솔직하게 소통함으로써 극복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68세 이미선 씨는 폐경 후 질건조증으로 성관계 시 통증을 겪었습니다. 통증 때문에 성관계를 피하게 되었고 이는 관계에 긴장을 가져왔습니다.
이 씨는 산부인과를 방문하여 질건조증 치료 옵션을 상담했습니다. 의사의 조언에 따라 질내 에스트로겐 크림과 윤활제를 사용하고 전의 시간을 늘렸습니다. 파트너와 열린 대화를 통해 통증이 적은 자세를 찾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은 감소하여 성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관계 중 통증은 적절한 윤활제 사용과 솔직한 소통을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74세 박 씨는 고혈압과 당뇨로 여러 약물을 복용 중이었고 이로 인해 성욕과 성기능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파트너는 이를 관심 부족으로 오해했습니다. 박 씨는 주치의와 상담하여 성기능에 미치는 영향이 적은 대체 약물로 변경했습니다. 파트너에게 약물 부작용을 설명하고 자신의 성적 관심이 줄어든 것이 감정 변화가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운동을 시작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만성질환을 관리했습니다. 약물 부작용은 의사와의 상담과 생활 방식 개선, 그리고 파트너와의 솔직한 소통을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제 사례들은 노년기 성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이 적절한 접근법을 통해 해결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를 숨기거나 회피하지 않고 솔직하게 소통하며 필요할 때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노년기 성관계에 대한 매너와 에티켓을 통해 어떻게 성생활을 더욱 만족스럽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결론적으로 우리는 서로의 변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을 지속해야 합니다. 먼저 신체적 변화와 관련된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파트너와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에 대한 대화를 많이 나누어 서로의 욕구와 경계를 이해하고 충분한 정보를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신뢰를 쌓고 파트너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개인위생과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여 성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더 안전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가능하게 하세요. 프라이버시를 존중하고 서로의 경계를 지키는 태도는 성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나이나 사회적 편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솔직하게 인정하며 균형 잡힌 성생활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노년기에도 활력 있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